뭐 들리는 얘기로는 대선 후보로 출정하기 직전까지도 주식 거래를 상당히 세게 했다.
아하.
그 과정에서 이종호하고의 거래가 그냥 도이치모터스 한 건으로 끝났을 것이냐.
네.
언론사들이 아직 풀지 않은 엄청난 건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해당 부분은 바로 김종대 전 의원도 언급을 했는데 심각해 보입니다. 짧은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실제 삼부토건 이야기를 하는 대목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거를 취재 결과 알아냈어요. 그리고 삼부토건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엘사의 어떤 주식 동향도 체크하고 있었던 것 같고, 또 이제 로봇 회사가 인수하는 아이사에 대한 인수 정보에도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이런 활발하게 비즈니스를 하는데 이 이종호 씨가 무언가 어, 대통령 정도 또는 용산에서 차원에서 알 법한 내부 정보를 알고 있었다.
네, 당연히 김건희처럼 주가 조작으로 재미를 본 사람들은 끊을 수 없겠죠. 당연히 다른 종목도 했을 것이란 합리적 의심이 드는 상황에서 이렇게 구체적인 증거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용산도 더는 버티지 못할 것 같습니다. 관련해 언알바 최저가 상품들 시원하게 구경하시면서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대통령실하고 다른 국민 여론이라든지 뭐 언론이라든지 정치권하고 일종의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데 그 게임에서 이거는 대통령실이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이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의문제기는 할 수 있는데 삼부토건건이 막 결정적일 것 같지는 않고 오히려 도이치모터스 이전이나 혹은 그 직후 뭐 들리는 얘기로는 대선 후보로 출정하기 직전까지도 주식 거래를 상당히 세게 했다.
음. 아하.
김건희가.
네.
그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 과정에서 이종호하고의 거래가 그냥 도이치모터스 한 건으로 끝났을 것이냐.
네.
그거 말고도 작전에 개입해서 돈을 좀 따먹었던 건이 몇 건이 더 있다 그러면 그러면 그걸로도 충분히 이종호를 보호해줘야 될 이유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맥락들을 아마 이제 공수처에서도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있지 않을까.
음. 음.
수사하고 있다고 하니까 좀 봐야 되기는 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이 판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사실 결론적으로 말해 이종호가 한 말은 대체로 사실에 부합합니다. 다만 이 전화 통화만으로는 핵심은 이런 사실을 당시 시점에서 민간인인 이종호가 어떻게 알 수 있었느냐 하는 점은 국정농단으로 커질 핵심 증거입니다. 자, 아시겠지만 이 씨는 김건희의 계좌를 관리했던 인물로 평소에도 김건희와의 친분을 과시했다고 합니다. 주가 조작범이 브이아이피를 언급할 수 있었던 자신감의 배경이 김건희임을 모를 국민은 없습니다. 결국 해병대원 순직 사건 수사 외압의 배후에 김건희가 있음이 분명해졌습니다. 기승전 김건희로 모든 의혹이 흐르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뻔뻔스런 거짓말을 하고 이제는 언론까지 겁박하고 나선 후한무치한 임성근의 뒷배도 결국 김건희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윤석열이 순직 해병 특검법을 재차 거부한 이유도 김건희 때문이었습니까? 진실을 규명하라는 민의를 거부하고 순직 해병 어머니의 눈물마저 짓밟으며 오직 김건희 한 사람만 지키고 있습니까? 의혹을 규명할 유일한 방법은 오직 특검밖에 없음이 명확해졌습니다. 다만 제가 하는 걱정은 조중동이 지금 윤을 버리고 한으로 갈아타고 있는 부분입니다. 한동훈의 지지율이 문자 공개 후에도 무너지지 않고 버티고 있습니다. 심지어 윤석열 지지층에서도 절반 이상이 지지합니다. 이건 아직 언론들이 한동훈을 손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인데 이 흐름을 쉽게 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결국 검찰이 한동훈 뒤로 붙으면 아무리 윤석열이 막장으로 정치를 해도 또 오십일 대 사십구 싸움입니다. 마지막까지 민주당이 긴장하고 최선을 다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어나바는 좋은 할인 제품들 안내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